제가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 여기 이 부분 있죠. 너무 사랑하지만 두 사람이 가까워지기에는 최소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일 년 반이라는 기준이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학부를 졸업 후 넘어가는 것이라서요. 지금 써주신 내용을 보면 상대방은 남은 일 년 반 이 기간을 잘 지낼 의사가 별로 보이지가 않네. 스물다섯에 오 년 연애면 오 년 동안 장거리 연애를 한 거예요? 그러면 두 분은 성인 되고 처음으로 진지하게 만난 사람이 서로라는 거잖아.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에 여자친구가 한국으로 들어와서 그때 계속 만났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이별을 얘기하는 이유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 뭐 권태기라든지 상대방에 대한 감정이 식었다든지 이런 문제일 거고, 두 번째는 상대방한테 다른 사람이 생겼다 라는 건데, 만약에 상대방이 해외 장거리를 유지하면서 감정이 식어서 이런 선택을 하는 거라면 이 사람이 한국에 들어와서 이 사람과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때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귀에 들리지가 않을 겁니다. 상대방은 이제는 우리 사연자분을 만나도 감정이 예전 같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만나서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저렇게 해보자라고 얘기를 해도 이게 긍정적으로 안 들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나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유를 줘야 되는데, 이 여유를 주기 위해서는 한번 헤어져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런 문제는 왜 일어나냐면 연애 기간이 길어짐으로써 서로가 편해지고 익숙해짐과 동시에 항상 서로가 옆에 있을 것이라는 안도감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두 사람이 헤어짐으로써 우리의 관계는 언제든지 남으로 돌아설 수 있는 관계라는 걸 인지하기 시작하면 오히려 예전보다 관계가 더 애틋해지면서 두 사람이 붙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어때요? 우리 사연자분이 생각을 하셨을 때는 지금 그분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하면 나랑 정리를 하는 쪽으로 마음이 굳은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한번 결정을 하면 번복을 하지 않는 성격이라 그래서 저는 더 두려운 것 같습니다. 만약에 두 분이 헤어져야만 하는 진짜 근본적인 어떠한 문제가 있었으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안 했을 거거든요. 근데 말씀해 주신 것만 들어보면 그냥 오래 만나다 보면 한 번씩 오게 되는 고비가 온 것 같은데, 이 고비를 지금 넘기기가 힘든 이유가 두 분 사이에 있는 이 거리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제가 장거리 연애 상담을 할 때는 일단 가장 먼저 이 거리를 좁힐 수 있냐 없냐부터 따져보는데, 아까 제가 여쭤보니까 학업과 관련된 부분 때문에 지금 당장 이런 것들을 포기하고 가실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아서 일 년 반이라는 기간 정도를 잘 버텨야 한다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상대방은 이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을 우리 사연자분과 함께 보낼 생각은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만약에 상대방이 지금 어느 정도 마음의 정리가 들어간 상황이라면 서로가 생각하고 있는 결과가 다를 겁니다. 우리 사연자분은 어떻게든 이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쪽으로 대화를 할 거고, 상대방은 어떻게든 우리 사연자분과의 관계를 끝내려고 대화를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대화를 하게 되면 말이 안 통한다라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일단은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세요.
네 마음은 알겠는데 지금 내 마음이 예전 같지 않고 내가 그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거기서 이 사람과의 관계를 잠깐 멈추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삶에서 확실하게 빠져줌으로써 두 분이 함께 만들었던 이 추억의 힘을 믿는 수밖에 없어요. 두 분에게 적당한 시간이 주어지면 한 번쯤은 우리 사연자분에 대한 빈자리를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쪽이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상대방이 마음이 확고하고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든 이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내 의견을 상대방한테 쏘아붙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하고 있는 잔여 감정 있죠. 남아있는 감정 자체가 부정적인 쪽으로 기울어 버릴 확률이 높아요. 이 사람과 재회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나에 대한 감정을 좋은 쪽으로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나랑 끝내려고 하는 사람한테 내 감정을 밀어붙이기 시작하면 결국은 나를 좋게 생각하고 있던 부분도 조금 조금씩 부정적으로 기울기 시작해요. 제가 만나서 제 마음을 솔직히 얘기를 하는 것이 이 친구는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상대방의 입장에서만 생각을 해보면 나는 이 사람한테 그만 만나고 싶다라고 확실히 의사 표현을 했는데 근데도 나를 포기하지 못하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을 바라보는 게 훨씬 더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사연자분의 입장에서는 지금 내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상대방한테 꺼내는 게 가장 힘든 선택이자 어떻게 보면 최악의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잖아요. 근데 이걸 꺼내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는 것 마냥 포장을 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지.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정면 돌파를 할 수밖에 없어. 본인의 현실을 생각을 해봐요. 만약에 일 년 반이 아니라 지금 당장 이 사람이 원한다고만 하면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을 포기하고 이 사람한테 가겠다. 이게 안 되잖아요, 지금. 지금 당장 우리 사연자분이 이 사람한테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우리 사연자분이 얘기하는 기준은 결국 일 년 반 뒤에 일어날 얘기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일 년 반이 굉장히 까마득하게 느껴질 확률이 높죠. 지금 당장 상대방의 마음이 확고하다면 우리 사연자분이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랑 연애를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시간을 갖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나에 대한 마음이 정리가 들어갔고 나와 헤어질 준비가 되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왜 나한테 시간을 갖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내 입장을 생각을 해보면 나는 본인과의 이별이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걸 이 사람도 알아요. 그래서 이 각자의 시간을 통해서 내가 너에 대한 마음을 정리한 것처럼 너도 이 시간 동안 나와의 관계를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만약에 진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 방안을 찾아보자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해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시간을 갖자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게 긴 시간을 갖지 않습니다. 일, 이 주, 길면 한두 달이거든요. 뭐 이 문제에 직면했을 그 당시에 충동적이었던 감정이 가라앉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어도 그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의 시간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예전과 같은 모습이 아닌 어떠한 부분들이 변해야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이 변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내가 일정 기간 동안 어떠한 노력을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변화를 인식시켜주기에 가장 쉬운 방법이 운동을 통해서 몸을 바꾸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내 변화를 인식할 정도로 변화가 생기려면 아무리 작게 잡아도 반년 동안 매일매일 꾸준히 악착같이 운동을 해야 그나마 사람들이 내 변화를 인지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각자의 시간을 갖자라는 말이 튀어나올 정도로 이 심각한 문제를 일, 이 주, 한두 달 고작 이 정도의 시간을 갖는다고 해서 해결이 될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저는 꽃이라도 주면 부담스러워 할까요? 예, 부담스럽습니다. 나와의 관계를 끝내는 쪽에 마음이 기울어 있는 사람한테는 편지가 됐든 꽃이 됐든 뭐가 됐든 부담스럽습니다. 왜냐면 상대방이 나한테 주는 모든 것들에는 나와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 나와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있다는 걸 아니깐요. 아마 우리 사연자분은 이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재회만 생각하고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을 보낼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상대방은 어찌됐건 우리 사연자분과의 관계를 끝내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연자분에 대한 감정이 어느 정도 정리가 들어간 사람이기 때문에 이 두 사람한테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우리 사연자분은 이 사람만을 바라보겠지만 이 사람은 우리 사연자분을 하염없이 기다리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조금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사이에 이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 생길 확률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써주신 사연을 보면 상대방이 우리 사연자분에 대한 빈자리를 느낄 가능성이 희박해 보이진 않습니다. 분명히 한 번쯤은 그리워할 것 같은데 우리 사연자분을 그리워하는 마음보다 새로운 사람이 나를 설레게 하는 그런 것들이 더 크게 느껴질 가능성도 저는 배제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사연자분도 여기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냥 본인 마음 가는 대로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상대방이 나와의 관계를 확실하게 끝맺으려고 하는 마음이 확인이 되는 순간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감정이 부정적인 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나 스스로의 감정이나 행동들을 억누를 수 있어야 돼. 쉽지 않을 겁니다. 이 사람과 마주하는 순간 무너질 거고 충동적으로 상대방한테 행동을 할 확률이 높거든. 근데 최대한 이런 것들을 좀 스스로가 누를 수 있었으면 좋겠네. 그리고 신빙성이 없는 얘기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세상에는 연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두 분은 어쩔 수 없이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두 사람이 진짜 닿을 연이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소가 되었을 때 연이 닿을 겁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 사람을 놓는 선택을 하는 것뿐이지 재회 자체를 저는 포기한 게 아닙니다. 지금 오해하면 안 돼. 가능성은 열어두고 있어요, 저도. 가장 최악의 경우가 뭐냐면 우리 사연자분이 그 사람한테 자꾸 매달리잖아? 그러면 그래, 조금만 더 시간을 줘. 생각을 해볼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기 위해서 시간을 갖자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우리 사연자분이 본인에 대한 마음을 정리를 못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눈앞에 있는 이 사람과 떨어져야겠다라는 생각에 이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서 그냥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 거거든. 여전히 이 사람의 마음은 닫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내 마음을 표현하는 건 한 번이면 좋게, 그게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면 결국은 이 자리를 뜨려고 할 거야. 지금 당장 이 사람이 조금 흔들린다고 해도 과연 이 약간의 흔들림이 이 남은 일 년 반 동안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있을까 여기에? 저는 그 정도의 힘은 없다고 봅니다. 당장 일, 이 주, 한 달 정도 관계를 좋은 쪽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생각을 해본다든지 노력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은 있을 수 있어도 절대 남은 기간 동안 두 사람의 관계를 끌고 갈 수 있을 정도의 힘은 안 된다고 봅니다. 아마 이 약간의 흔들림은 상대방이 다시 미국으로 나가는 순간 다시 원위치로 돌아올 겁니다. 결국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면 거리를 좁혀야 돼요. 두 사람이 평생 장거리로 연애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 거리를 좁히는 적기가 언제냐면, 우리가 연애를 하다 보면 항상 처음처럼 설레지 않잖아요. 결국은 두 사람의 관계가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유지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설렘이라는 감정은 사라지게 되고 이 설렘이 자리 잡고 있던 자리에 정이라는 감정이 채워지잖아요. 이때부터 서로의 눈에 씌어있던 콩깍지가 벗겨지면서 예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단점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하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부딪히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연애는 이 시기에 돌입하기 전에 거리를 좁히는 게 제일 적기입니다. 이 시기에 돌입하고 나서 거리를 좁히려고 하면 일단 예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단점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 상태라서 상대방과의 거리를 좁히는 게 이전보다 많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서로를 좋아하는 감정이 크고 최대한 서로의 눈에 단점이 보이기 전에 거리를 좁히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이걸 우리 사연자분의 입장에 대입을 하면 아쉽죠. 어린 나이에 만나가지고 오 년 동안 장거리 연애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 현실이 저도 굉장히 아쉽습니다. 만약에 두 분이 학생의 신분이 아니라 경제적인 능력이 있는 상태에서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었으면 이렇게까지 관계가 치닫지 않았을 것 같거든. 너무 소중한 사람이기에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한국 와서 언제 만날지 약속을 잡는 것도 제가 연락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상대방의 마음을 마지막으로 확인할 겸, 그리고 나도 이 사람과의 관계를 잠깐 멈추고 이별을 받아들인다는 느낌으로 먼저 연락해서 이 사람과의 약속을 잡는 것 정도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헤어지고 나면 당분간은 힘들 겁니다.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근데 어찌됐건 두 사람은 헤어졌고 당분간은 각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면 혼자가 된 시간을 너무 이 사람을 그리워하는 데에만 쓰지 말고 스스로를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이것저것 많이 해보면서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가능하면 본인한테 도움이 되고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었으면 좋겠고, 우연히 그 사람이 나를 찾아봤을 때 이 사람이 기억하는 모습보다 많은 것들이 바뀌어 있으면 재회 가능성은 생각보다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높아지거든요. 어쩌면 두 사람한테 필요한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두 사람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장거리로 연애를 해왔기 때문에 한 번쯤은 직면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게 지금이었다고 생각해. 그 사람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더 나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재회를 해서 이전과 같은 문제를 반복하지 않고 다시 잘 만나고 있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지금 일어나는 문제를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마요. 한 번쯤은 부딪혀야 했을 문제야. 그러니까 본인의 연애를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요.